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아주 훌륭한 전기 자전거가 입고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요즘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퀄리 스포츠 전기 자전거 엑스트론 시리즈 중에 이거는 시티라는 모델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시티 자전거입니다. 어, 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케이티엑스형 배터리 아주 탈부착이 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조금 넓은 안장, 그리고 짐받이 부착되어 있고 물받이 부착되어 있고, 음, 전기 자전거는 이렇게 대부분 기아는 칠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켜고 나면 사실 전기는, 아니, 기아는 쓰실 일이 많이 없긴 합니다. 어, 그리고 이거 보시면 지금 핸들이 이렇게 이제 살짝 구부러져 있습니다. 아마 이제 주행 중에 편안함을 유지하려고, 편안한 라이딩을 위하여 이렇게 핸들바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아주 디자인적으로나 이제 주행할 때나 아주 편안해 보이는, 어, 이런 핸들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아, 전원을 켜기 전에 지금 이 배터리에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온오프 기능이 있습니다. 요 놈을 이제 이렇게 앞으로 하면 안 켜집니다. 요것을 이제 일자로 된 모양 이렇게 하고, 이게 배터리 온입니다. 그리고 전원을 켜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지금 스로틀입니다. 스로틀을 누르면 자전거가 지금 막 튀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또 이렇게 라이트하고 뒤에 불까지 이렇게 후미등까지 나옵니다. 다시 전원을 끄겠습니다. 길게 한 이 초에서 삼 초 누르면 불이 꺼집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 전기 자전거의 사양을 말씀드리면, 어, 사십팔 볼트에 이십 암페어입니다. 그리고 오백 와트 모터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금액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제 엑스트론 시리즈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출시된 모델입니다. 어, 백오십만 원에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의 배터리, 그리고 이제 삼성, 삼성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아주 엄청나게 가성비가 좋은 전기 자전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리즈가 지금 수도권 쪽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아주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뭐 배달하시는 분이나 일반 출퇴근 하시기에는 아주 훌륭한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자체가 이렇게 케이티엑스형 배터리로 되어 있어 가지고 탈부착하기가 아주 편하고, 그리고 이제 의자 높낮이 조절하는 것도 아주 편해 가지고 이제 키가 작으신 분들도 어, 운행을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지금 이 퀄리 전기 자전거가 입고가 되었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이 퀄리 자전거 엑스트론 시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호바이크로 구경 오셔서 이제 구매까지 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든 방문 주십시오. 감사합니다.